당진 버스터미널까지 차량으로 12분 거리, 당진 종합병원은 차량으로 7분 거리 2.8km, 송악읍 소재지까지 차량 7분 거리 2.7km 떨어져 있고요. 당진의 유명한 한진포구까지는 차량 25분 거리 약 14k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당진 IC까지도 5km 차량 8분 거리밖에 소요되지 않아서 다른 지역으로 통행을 하고 이동을 하시기에도 교통이 상당히 편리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짧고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진 IC와 송악읍 소재지 인근에 위치한 낮은 산자락의 정남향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의 매매 금액은 2억 1천만 원이고요. 농가주택이나 이제 주말주택, 전원주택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 부지의 지목은 대지와 임야로 되어 있으며 전체 면적은 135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진입도로는 4m 포장도로에 잘 접해져 있는 주택이고요. 당진시 송산면 부곡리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의 연면적은 29평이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1999년도 2월에 준공 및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거실 창을 기준으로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당진시 송산면 산세 좋은 산자락의 전원마을의 가장 위쪽에 위치한 남향 전원주택입니다. 방이 3개, 화장실 하나, 상수도와 LPG 가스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는 640m, 633번 지방도로에서 1.5km 떨어져 있고요. 32번 국도에서 약 2.7km 떨어져 있습니다. 송악읍 소재지까지는 2km로 생활 편의시설 접근성이 상당히 좋고요. 당진 시내까지는 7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